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니까 이런 바퀴벌레 같은 단체들이 나와가지고 반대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가지고 한국교회가 전부 다 한마음으로 예배드리고 하겠다는데 이걸 반대하는 게 그 마귀들이잖아요. 사탄이잖아요. 바퀴벌레잖아요. 이름만 거룩하게 기독교 실천 뭐 윤리위원회 뭐 평화나무, 야, 이름은 얼마나 이름은 다 좋은 이름을 붙이는데 그 뒤에는 사탄의 마수입니다. 한국교회를 죽이려고 합니다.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12.7이 끝나고 나면은 여기에 백서를 만들 겁니다. 참여하지 않았는지, 누가 반대했는지, 여러분 여기에 반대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일제시대의 이완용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거 한번 나오기 싫어서 서울에 살면서도 수도권에 살면서도 나오지 않는 성도들은 두고두고 하나님 앞에서도 자기 자신도 정말로 수치와 모욕스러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 한 교회가 올라가서 100만 명이 모이고 100만 명이 유튜브를 시청해서 한국교회 완전히 반드시 달라지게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